마태복음 이십육 장으로 왔습니다. 이십오 장하고는 완전히 좀 다른 분위기에서 아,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자, 여기 이제 완전히 이십오 장은 양과 염소의 비유, 비유였죠. 아, 지난 시간에. 근데 이 장에서는 완전히 좀 다른 분위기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아, 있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예. 아, 이제 왜 유월절 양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십자가의 복음은 단순한 구원의 진리 같지만 그 넓이와 길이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측량할 수가 없다.
네. 아, 이제 바울이 이제 이걸 깨달았죠. 네.
창세로부터 성경 전 구원 언약의 예언이며 그 구원 언약의 완성이다.
아. 자, 토라를 잘 알았던, 이제 구약을 잘 알았던 이제 바울이 이렇게, 예, 골로새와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십자가 복음을 결코 가볍거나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것이다. 성도가 성경을 연구하는 유일한 목적도 바로 십자가 복음을 바로 알고자 함이다.
아, 이제 사도 요한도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지금까지 다섯 차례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설교하셨다.
음, 음, 음,
그리고 말씀을 마치신 후에 그 전하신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완전히 이루시는 복음 사명을, 사명의 길을 담대히 선포하고 계신다.
음, 음,
바로 유월절에 이루실 십자가 사건이시다.
음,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해방된 날을 기념하는 민족적인 큰 명절이다.
음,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민족이 어린 양의 피 뿌림으로 애굽의 강한 폭정에서 해방되는 역사인데 이 날이 왜 십자가 사건과 관계가 있는가? 그리고 예수님은 꼭 이 유월절에 십자가를 지시려고 하시는가?
음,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해방된 이 역사적 사건이 율법에 기록된 것은 단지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한 것이 아니라 이 역사 기록을 통해서 메시아의 구원 사역을 증거하기 위함이다. 이스라엘의 해방 때에 마지막 재앙으로 희생된 어린 양은 어린 양 예, 예수요 유월절 양 그리스도로 예표로 기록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죽으심으로 유월절 그 자체의 의미도 완성하시지만 이후의 사건들, 부활, 성령 강림, 재림 등 새하늘과 새 땅의 완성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중요한 구원 역사의 의미를 담고 있으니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유월절 십자가 처형 자체를 오히려 연기하려고 했던 것이다. 그렇지만 이들은 결국 유월절에 집행할 수밖에 없는 지경으로 몰리게 된다.
아, 이 지금 이제 유월절을 또 유월절이 뭐예요? 이스라엘의 해방이었는데, 예, 그 이제 나라의 해방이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만, 야곱의 에, 그 후손들만이 이제 해당됐죠. 근데 지금 아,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십자가를 지시면서 이, 이 해방을 전 인류에게까지 확대하려고 이제 하는 어떤 그런 느낌이죠. 네.
예수님 당시까지, 아니 어쩌면 지금까지도 유월절의 절기축제는 율법의 가면을 쓴 가면놀이라 할 수 있다.
음, 네. 음.
유월절 어린 양 예수를 알지도 믿지도 못하니 단지 율법의 행위만을 행할 뿐이었다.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많은 유대인들은 율법의 그림자를 이용한 그림자 놀이에만 몰두하고 있었다.
음.
이 그림자 놀이에는 율법의 가면, 가면만 쓰고 율법을 통한 자기 성취, 자기 만족에 몰두하기에 이들은 율법의 본질에는 큰 관심이 없었다.
이제 왜냐하면 이제 놀이가 재밌으니까요. 사실 우리가 연극이라든지 연속극 보면서 막 마치 진, 진짜처럼 보기, 보고 즐기잖아요. 이제 그래서 예, 이제 그 지금도 우리가 종교로 생각하면은 하나의 어떤 그 문학이나 뭐 연극 정도로 아, 뭐 보고 즐기는 거 주일날 하루 와가지고 그냥 예배 행사하고 종교 행사하고 가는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오히려 그림자가 사라지면 이들의 축제는 종말이 되기에 그림자의 본체를 용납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음. 이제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이게, 이게 축제를 하나의 연극으로만 생각했는데 연극이 아니다, 진짜다 이러니까 <laughs> 이제 여기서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네.
이런 긴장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정한 시간을 따라 걸어가신 것이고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의 본체를 죽여 이들의 그림자 놀이를 계속하고자 하는 것이었다.
어. 어. 그렇게 이제 종교인들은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또 무신론자들은 에이, 그거 없는 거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어떤가, 이들이 그림자의 종교놀이를 계속하기 위해서 본체를 죽이고자 했지만 이 죽음이 바로 율법의 그림자를 걷어치우는 영적 강풍이 된 것이 아닌가.
음. 아. 이 이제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비밀인 거죠. 어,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람들이 죽인 그 자체가 오히려 더 <laughs> 우리, 우리도 이 땅에서는 참 그런 일이 많습니다. 아, 오히려 흔적을 지려고, 지우려고 했는데 더 흔적이 크게 남는 어떤 이제 그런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유월절 이제 양이 왜 유월절에 왔냐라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해보자. 유월절 어린 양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몸으로 직접 오셨다는 말이 쉽게 받아들여지는가?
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결정체인 십자가 사건을 은혜로 받고 믿는 성도라면 항상 감사 속에서 살 수밖에 없다.
음,
그러함에도, 이, 그러함에도 사람이 이 체험한 이 은혜를 바로 알고 깨닫는 데는 깊은 한계가 있다.
음,
그것은 구원의 문제만은 아니다.
음,
구원받은 성도가 누리는 은혜의 세계를 말함이다. 유월절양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얻은 은혜의 크기는 사람의 능력으로 셀 수가 없다.
어,
성경은 계속하여 이 은혜의 세계를 성도들에게 계속적으로 가르치고 있다.
음,
때로는 죽었던 자들을 살리는 표현으로, 만달란트 탕감받은 종으로, 잃어버린 아들로, 일곱 번씩 칠십 번 용서받은 사람 등으로 이 은혜를 증거하고 있다.
음, 어, 어, 어. 이제 이런 은혜들이 있는데, 자, 이 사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예수님의 제사날이 이런 날을 기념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 후손이 아니면은 그 제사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사실 지금 우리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지만, 우리 보고는 있지만 사실은 본국 사람들은 얼마나 그 심각하겠어요. 실제로 당하는 사람들은 그렇고, 네, 예,
물론 이 모든 경우에 그 크기를 측량할 수 있다는 말이 아니다.
음, 음,
예수님께서는 이번 본문에서 자신의 십자가 사건을 예언하심으로 십자가 방법이라는 가장 이해하기 어렵고 미련하고 어리석은 길을 걷기로 작정하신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십자가는 하나님의 진짜 신의 한 수인데, 하, 이, 이런 어떻게 이게 죽음을 통하여 생명을 얻는다는 말입니까? 실패를 통하여 성공을 얻는단 말입니까? 이제 이러는 건데요.
예수님께서는 만국의 제왕과 장군의 길을 걸으며 좀 더 화려하고 멋있게 이 구원의 길을 완성할 수는 없었을까?
<laughs> 그렇죠. 우리가 이제 어디 가지고 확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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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아, 지금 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자기들이 들어가면 환영받을 거다고 생각을 했, 했, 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 딱 전쟁이 일어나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이 참 놀라운 겁니다.
사실 십자가 사건은 우리 편에서는 전 성경에 너무나 분명하고 명확하게 예언되고 성취된 사건이지만 그 편에는 비밀인 사건이다.
예.
그래서 영영 죽겠지? 라는 말이 생겼다는 말이 있다.
자, 이, <laughs> 자, 그러니까 안, 안 믿는 사람 입장에서는 우스운 거죠. 그냥 그래서, 그래서 십자가를 쉽게 예, 무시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아, 유월절 어린 양은 참 어찌 보면 초라한데요. 아, 죽음 자체가 실패잖아요. 근데 이 실패를 통하여 큰 성공을 이뤘다라는 거. 아, 여러분, 우리 어머니가 만약에 누명을 쓰고 죽었다 이라면 그 자식들에게 끼친 어떤 유산보다도 아, 클 수 있습니다. 진실을 밝히는 거니까요. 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그 자녀, 하나님의 백성 됐다라는 것은 이런 큰 비밀이 있다라는 겁니다.